정말 이 세 가지 재료만으로 냉면 육수가 만들어질까요? 우리는 속는 셈 치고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소고기 맛 조미료 일 점 일오 킬로그램, 설탕 일 점 팔 킬로그램을 넣습니다. 조미료를 넣은 물은 금세 끓어오르고 찌꺼기가 둥둥 떠오릅니다. 잠시 육수를 식힌 후 식초 한 바가지만 부으면 이것으로 냉면 육수 제조는 끝입니다. 이렇게 끓인 육수, 과연 제대로 된 맛이 날지 궁금합니다. 정확한 비교를 위해 방금 만든 육수에 얼음을 띄워 차게 만들어봤습니다. 그리고 호텔 조리과 학생들에게 맛을 보게 했습니다.
시중에서 먹는 그 육수는 화학 조미료 같은 거 맛이 강해가지고 몇 번 안 먹고 그냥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천연 조미료 같은 걸로 맛을 내가지고 맛있어요.
양파? 양파랑 파 그런 특유의 맛이 강했던 것 같고요.
집에서 만든 것 같은 맛이 났어요.
좀 더 깔끔한 것 같은데 조미료가 좀 덜 들어간 느낌이라 약간 밋밋한 느낌도 있어요. 그런 것에 입맛이 좀 적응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
맛있어요?
네, 저 밋밋한 거 좋아해요, 좀.
사실상 지금 드린 육수의 재료는 다 설탕, 식초 세 가지만 들어간 거예요.
네?
에이.
설탕, 설탕, 식초.
식초, 설탕.
이런 반응에 제작진도 놀라긴 마찬가지입니다.
식초가
놀랬어요. 네, 조미료만으로 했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아까는.
따로 이런 맛을 낼 수 있다면은 냉면 육수 파는 데는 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익을 많이 취하지 않을까요?